요한복음 7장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하심 아니 하심은 유대인들을 죽이려 함이라 유대인의 면절인초막절인가까운지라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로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나를 붙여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천한 세상에 나타나서 서하니그인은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미로라 예수께서 이러시여 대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중요되어 있는 이라 세상에 너희를 비워오지 아니하데 너를 비워하니 이는 나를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미로라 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찾아오지 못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렐리에 머물러 계시다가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아니하고 않고 미리 가시니라. 명, 명절 중에 예수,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고 <laughs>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긍 그림이 많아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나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주움으로 그렇게 드. 그... 대하게 여바라는 자가 없더라. 음, 이미 명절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손전에 올라가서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사람이 배우지 아니하였고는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음, 내 교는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한 아, 사람이 하늘 하늘 하나님의 뜻에 행하려 하여 하면 이 교는 하나님 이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라 알리라. 내 스스로 바라는 자는 자기 영광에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되 점니그 속에 불이가 없느니라 너의 모세가 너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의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어 너희가 어쩌여 나를 죽이려느냐 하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들렸더다 누가 당신을 죽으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이름에 행함에 너희가 다 이러 말며 이상기억 이러더라 모세가 너희에게 할 일을 행하였으니 무엇에게 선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 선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음, 안식일에도 사람에게할 일을 행하느냐? 러니라 음, 모세의 일법을 율법을 봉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도 할 일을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음 전신을 건전하게 하는 것으로 너희가 되게 노여워 했느냐 외모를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여보자는 그 사람이 아니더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 도다 당국자들이 이 사람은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오는지 아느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어디서 오실지 아는 자가 없는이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고니야 내가 스스로 온 것은 아니니라. 나를 보내시니 참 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안 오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닿고, 그것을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음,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나 하 손을 댈 데가 없으니 음, 그 이는 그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라. 무리 음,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음, 그의 행실 행하실 표적이 그 사람 위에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께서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원되는 것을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예수 제자들들이 바리새인들이 음, 네가 바, 바리새인들이 음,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 길로 돌아가리라 음, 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더이어 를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할이라 하시니 이에 예, 유대인들이 서로 부대 이삼을 어디로 가게 어려 걸음을 만나지 못하여 헬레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도 그가 쓰 헬레인을 가르칠까? 나를 만나 찾아서 만나지 못할 터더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는 말은 말이, 무슨 말이냐 아니라망절 끝날 곧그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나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런 것 같이 내 배에서 응선에 응하 음, 행세 의강이 흐러나리라 하시니 이런 글을 믿는 자들이 받은 성경의를 가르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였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에게 매일 계시지 아니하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이 이 사람이 청으로 선지자라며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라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일리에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음, 그래서 다이세씨도또다이세가 찾던 말을 베들려면서 나오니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면 뭘예술로만미암 어부지 중에서 증론이되니그 중에 그걸 잡고 찾는 자도 있으나 손을 드는 자가 없더라. 알수 있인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게우니 나의 음, 사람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이 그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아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되었느냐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자가 있느냐? 일곱 번지부터는이모는 저주를 보던 자로도 음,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가 어떤 뜻고 대보라 그가 그렇게 말하되 우리의 일부가 사람의 말을 듣고 행하는 것을 알기 전에 심판이 하여느니, 그들이 더 보듯, 이러되 나도 갈릴레에서 왔으나 찾아보니, 보라, 갈릴레에는 선지자가 나지 않냐 했느냐 하였더라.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아멘.